두 번째 귀하신 몸 호길님도 비슷한 고민이신데요.
안녕하세요. 33년간의 직장 생활을 마치고 농사를 짓고 있는 61살 김호길입니다. 잦은 기침이라든지 이 목 잠김 현상으로 많은 불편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서 보신 가영님과는 기침 소리가 좀 다르게 들리죠.
일할 때도 무의식적으로도 많이 저기 해요.
일하실 때도 평소에.
네. 본인은 못 느끼는데 제가 옆에 있잖아요.
그러죠. 일할 때는 이제.
일할 때. 근데 그때도 많이 해요.
예, 목이 근질근질하고 목에 뭐가 이물감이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걸 해소하기 위해서 기침을 하는 거거든요. 목이 너무 답답하고 좀 말을 좀 많이 하게 되면 목이 또 금방 잠기고 그런 것들이 상당히 불편하죠.
목구멍의 불편감 때문에 헛기침을 한 지 벌써 15년이 넘었다는데요.
처방 받아가지고 약을 먹으면은 좀 그때는 좀 호전이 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좋아졌으면 제가 꾸준하게 약을 복용을 했어야 되는데 아마 그때 꾸준하게 복용은 안 한 것 같아요. 워낙에 오래되고 또 뭐 하다 보니까 아마 좀 간과를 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기침으로 수년째 고생하는 호길님과 가영님. 기침의 원인을 찾기 위해 흉부 엑스레이와 부비동 엑스레이 검사, 폐기능 검사와 알레르기 검사 등 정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기침은 정상적인 반사입니다. 우리 몸에 이물질 같은 외부 물질이 들어오게 되면 정상적인 면역 반응으로 이것을 배출하게끔 해야 우리는 그 들어올 수 있는 세균과 바이러스 같은 이물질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주는 이제 정상적인 반사 기능이거든요.
기침을 하게 만드는 신체 부위는 기침 수용체라고 합니다. 기침 수용체는 기관지에 주로 분포하지만 그 외에도 인후두, 비강, 식도, 위에도 분포하고 있습니다. 유해 물질에 의해 기침 수용체가 자극되면 자극이 대뇌로 전달되게 되는데요. 이후 해로운 물질을 제거하기 위해 기침이 발생하는 겁니다. 하지만 기침이 8주 이상 지속된다면 기침의 원인을 찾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관심을 갖는 기침은 8주 이상 되는 만성 기침을 얘기합니다. 8주 이상 지속되는 만성 기침이 지속이 된다면 대개 원인이 있는 경우가, 원인을 찾으시는 경우가 그래도 90% 정도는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중에서 이제 3대 질환이 코에서 주로 시작이 되는 알레르기 비염, 축농증, 그다음에 부비동염과 같은 증상이 나타나는, 즉 코에서 시작되는 기침이 가장 흔한 원인을 차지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 흔한 원인은 기관지 천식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주로 중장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기침이 이제 위식도 역류 질환입니다. 흔히 식도염이라고 얘기를 하는 질환이 되겠고, 기침은 동일하지만 기침과 같이 동반되는 질환이 각각 원인에 따라 좀 다르게 나타납니다.
호길님은 어떤 상태일까요?
기침을 굉장히 오랫동안 하셨고 기침 때문에 뭐 일상생활이 뭐 상당히 이제 불편하시다고.
예,
예, 예.
예. 뭐 혼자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 여러 사람이 있는 데에서는 예, 좀 민폐가 좀 되더라고요.
네. 아, 네, 네, 네. 약을 드시면 기침이 좀 가라앉으시던가요?
조금은 그런 것 같습니다.
좀 그런 거는 있는데 완전하지는 않고, 네.
예, 예. 예, 예. 생각해 보면은 아무래도 집안의 실내에서 있을 때 좀 더 심한 것 같고요.
네. 네. 더 심하신 것 같고,
예, 저녁에 식사 후에 이제 앉아서 TV를 보다든지 할 때 좀 더 심한 것 같은, 예.
네, 네. 그러신 거예요. 주로 그건 이제 식도염과 관련된 이제 증상이신데, 자, 그러면 목에 이물감이 낀다든지 간질간질하고 약간 목소리가 좀 변화하고 잠기는 것 같고, 네, 이런 증상들이 이제 식도염의 증상들인 거라서요.
예, 예. 네. 예, 예. 맞아요. 예.
호길님의 증상이 위식도 역류성 질환과 관계가 있다는 말씀이시죠? 정확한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서 위내시경 검사를 진행했는데요.
속이 쓰리고 신물이 넘어오고 하는 증상도 같이 있으세요?
밥 먹기만 하면 뭐 속 쓰려가지고 너무 이 역류되는 그런 증상하고 속쓰림 증상이 엄청 심해가지고,
네. 네, 네, 네. 네. 위 내시경을 받으셨어요.
예, 예.
3시 정도 방향에서는 매끈하지 않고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보이는 게 시작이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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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이게 이제 식도염의 초기 소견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위식도 역류질환은 위산이 이제 식도로 이제 역류하면서 그런 식도 점막에 손상을 일으키면서 생기는 병이고요.
예.
역류성 식도염이라는 진단. 그런데 역류성 식도염이 기침과 어떤 관계가 있는 거죠? 역류성 식도염은 강한 산성 성분의 위산이 식도로 역류해 식도 점막을 자극하고 염증을 유발하는 질환인데요. 위산이 역류하면서 식도 하부에 있는 기침 수용체를 자극하거나 상기도까지 역류해서 상기도의 기침 수용체를 자극하면 기침을 하게 됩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 분들 중 기침을 오래 하는 분이라면 한 번쯤 의심해 봐야겠네요.
주로 중장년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기침이 이제 위식도 역류 질환입니다. 흔히 식도염이라고 얘기를 하는 질환이 되겠고, 위산이 이제 식도를 타고 역류하면서 그 자극이 인후부까지 이어지면서 만성적인 기침이 나는 질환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주로 나타나는 기침의 형태는 마른 기침입니다. 하기도에서 발생되는 기침이 아니기 때문에 기침은 하고 싶고 기침이 나오는데 가래가 동반이 되지 않는 주로 마른 기침이 나오는 경우가 많고, 동반된 이제 증상으로는 속쓰림, 그런 신물이 넘어가는 증상뿐만이 아니라 이물감, 장기간 지속이 될 때는 목소리의 변화, 목소리가 잠긴다든지 주변에서 목소리가 좀 이렇게 잠겨 있다든지 하는 얘기를 반복적으로 듣게 될 때는 식도염에 의한 기침, 식도염의 악화를 의심해 볼 수 있겠습니다.
호길님의 식습관을 살펴봤는데요. 농사일을 하다 보니 점심은 간단히 라면이나 국수로 후루룩 빠르게 해결하는 편이시랍니다. 식후엔 짧은 꿀잠으로 피로 회복하시고요. 이거 역류성 식도염에 진짜 안 좋잖아요. 하나 더, 저녁상에 빠지지 않는 게 있으니 바로 막걸리입니다. 반주 한두 잔으로 하루의 피로를 풀곤 하셨죠.
인생 뭐 있어? 알코올이지.
그치.
막걸리 한 잔 하고 뻗으면 더 푹 잘 수 있다고 생각하셨대요.
반주 같이 하시면서 식사하시는 건 한 몇 번이나 이렇게 드시는 것 같아요?
네. 한 3, 4일.
3, 4일.
네. 이 술을 워낙에 좋아했던 터라 <clears throat> 전혀 끊지는 못하고 그 농사일 하면서 힘드니까 이게 막걸리를 계속 먹었던 것 같아요.
기침을 줄이려면 식습관부터 바꾸셔야 하겠는데요.
첫 번째로 이제 하셔야 될 일은 식도염에 안 좋은 음식들을 최대한 피하셔야 됩니다.
네.
안 좋은 음식이라고 하면 그 자극적인 음식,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술과 담배입니다.
술, 담배.
네, 그렇기 때문에 술을 최대한 자제를 좀 해서 확실히 이미 본인이 수십 년의 경험으로 아, 술 마시면 증상이 악화되는구나라는 몸으로 체득을 하고 있지만 일상생활에 적용을 시켜야 됩니다.
예. 네.
다음 솔루션은 식습관 개선. 호길님처럼 역류성 식도염으로 인한 기침을 개선하려면 식습관부터 바꿔야 하는데요.
점심에는 주로 이제 면 종류를 좀 <laughs> 자주 드시더라고요.
<laughs> 예, 예, 간단히 그냥 먹는다고 먹는 게 이제 뭐 면 종류를 많이.
라면이나 국수 같은. 네네네. 맞아요. 사실 이런 면 종류의 문제가 이제 아무래도 밥으로 드실 때처럼 반찬을 굳이 안 갖추고 그냥 면에다 김치 반찬 하나 이렇게 해서 그냥 국물에 이제 있는 이제 그 면 건더기를 건져서 후루룩 빠르게 드시기가 쉽죠.
아, 예, 예. 맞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가급적이면 우리 몸에서 포만감을 느끼는 시간을 좀 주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최소한 한 20분 이상으로 천천히 충분히 씹어서 식사하시는 그런 이제 연습을 하시는 게 좋겠고,
예, 예, 예. 예.
천천히 식사한 후 최소 3시간 이상은 눕지 않아야 위산 역류를 막을 수 있습니다.
위 내부의 그 내용물이 이제 역류되는 것을 막는 하부식도 괄약근의 압력을 감소시키는 식품을 좀 피하셔야겠죠.
하부 식도의 괄약근 압을 낮춰서 역류를 일으킬 수 있는 식품을 피해야 하는데요. 커피나 탄산음료, 차, 알코올, 초콜릿을 조심하는 게 좋고요. 지방이 많은 육류나 베이컨, 소세지, 햄, 빵이나 과자, 튀김도 역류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어서 제한하는 게 좋습니다. 기침을 부르는 원인 질환을 찾아낸 뒤 시작된 14일의 맞춤 솔루션. 호길님은 역류성 식도염을 개선하기 위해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도전 11일째. 과거엔 점심으로 라면 같은 간편식을 후다닥 드시곤 하셨죠.
주로 뭐 어떤 쪽에 이렇게 조금 신경을 더 써주셨어요?
좀 반찬이 밋밋하게, 담백하게. 거기 읽어보니까 담백하게 돼서 음식을 하라고 해서 그런 쪽으로.
위산 분비를 증가시키는 자극적인 음식보다는 담백하게, 지방보단 단백질이 많은 육류를 식단으로 구성했고요. 과식하지 않고 천천히 최소 20분에 걸쳐 식사하는 습관을 들이고 있는데요.
아버님 뭐 그동안에 식단 같은 거 좀 많이 좀 바꾸시려고 좀
노력은 많이 했죠.
어떤 식으로 하셨어요?
양도 줄이고
그 두부 종류.
오래 씻고 식사 시간을 좀 늘리려고 하고 아예 국 없이도 먹어보고 국 있어도 그냥 조금 먹거나 아니면 국, 이 건더기만 건져 먹는 그런 식사도 좀 해보고.
음. 술은
술은 이 프로그램 시작하면서 계속 안 먹다가 명절 때 한두 잔 정도는 먹은 것 같은데 거의 안 먹었습니다.
하루 3끼 드시는 음식을 식사 일기로 작성하며 관리했는데요. 무엇보다 큰 변화는 식후 눕는 습관을 버렸다는 겁니다. 느리지만 조금씩 변화도 있었습니다.
아직도 기침을 하시긴 하시네요.
저는 워낙에 오래된 만성 기침이고 해가지고 금방 나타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이 솔루션을 통해서 지금 한 일주일 넘게 하면서는 메스꺼움이나 더부룩함, 그 다음에 속쓰림 증상, 그런 걸 한 번도 없었어요. 이렇게 하면은 분명히 좋아질 거라는 확신은 있어요.
최소 2년에서 최장 30년까지 기침으로 고통받던 시간들. 증상은 비슷해도 원인 질환은 달랐죠. 기침을 부른 원인 질환이 개선돼야 변화가 시작될 텐데요.
어떻게 많이 노력하셨어요?
전에는 뭐 저녁 먹으면서 반주도 거의 습관적으로 뭐 했던 것도 안 하게 되고, 또 일단 식단에서도 국물이라든지 이 고기 같은 것도 전에는 뭐 이런 부드러운 삼겹살 이런 것도 많이 자제를 했고요.
네. 네. 근데 불편하셨던 게 좀 어떠셨나요?
예. 그 약 먹고 그 속쓰림이라든지 예, 메스꺼움이라든지 더북한 거 그런 거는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 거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기침의 원인이던 역류성 식도염은 주요 증상이 모두 사라질 만큼 대폭 개선됐고요. 아직 기침 빈도에 큰 변화는 없었지만 심한 기침은 소폭 나아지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제 좋아지는 이제 궤도에 진입하셨다라고 생각하셔서 좀 긍정적으로 아무래도 이 생활을 더 지속하고 더 노력을 하시고 더 이제 개선에 더 신경을 쓰시면 더 점수도 낮아지고 증상도 더 좋아질 걸로 이제 기대가 되는 그런 수치입니다.
그래도 이 정도 좋아진 것도 다행으로 생각합니다. 분명히 좋아지겠죠. 근데 이제 제가 그거를 얼마만큼 잘 지켜나가냐, 그게 관건인데 아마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뭐 <laughs> 해야지, 어려워도 해야죠.